네, 내일 보는데?
일단 한번 훑어볼게요. 이름은 이거 괜찮나요? 버스 유랑단 투어.
난 괜찮아.
네, 이걸로 그냥 가면 좋을 것 같아요. 대표님 일단 컨셉을 정해야 되잖아요. 제가 전주에 있을게요.
오케이, 좋아.
완전 그 똑같은 느낌으로 9시에 시작해서 이거 똑같이 가는 거예요.
네, 정현님 적어놨잖아.
아예.
아, 그러자.
이걸로. 일단 전주역을 돌립니다. 9시에 갑니다. 어디야? 정동성당으로. 여기 놀고 나서 3시에 오목대에서 출발하는 것까지 딱 찍고 회복개술 공장으로 간다. 여기까지 이제 다 같이.
6시에 6시 수목원 승차. 1시간 반이면 사진 찍고 걷고 충분할 거 아니야.
수목원 근데 문 닫는다면서요.
하고 한옥마을 가면은 딱 야시장 시간대네.
딱 맞으니까 저렇게 치자. 내가 봤을 때 저게 나을 것 같아.
좀
가을부터는 이제 돌아가는 길에 전주역 앞에 가기 전에 호수를 잠깐 들렀다 가는 거지.
아중저수지 어차피 킵해놨으니까 아무튼 8시 승차해가지고 저기서 바로 전주역 터미널 갈 수도 있는 거니까.
아예 처음부터 구독자 이벤트 뿌리고 시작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얼마나 올지가 예상이 안 되니까 지금 아예 처음 하는 거니까
아, 일단 해보자. 야, 뭐 간단한 뭐 인터뷰라든지 뭐 이런 느낌, 그런 거 해서 가능하신 분들 좀 신청을 해주시겠어요, 그러면은?
나쁘지 않은데.
왜 그냥
아, 지금 여기 카메라 얘기한 거예요?
그렇게 해서 이제, 인원이 20명 안팎이면은 저희 리무진으로 모시고 40명 뭐 더 이상이면은 이제 뭐 그때는 뭐 선착순으로 저희가 끊어야 될 것 같고, 신청해주시면은 저희가 안전하게 편안하게 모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망간부.
저거 하나 얘기해.
만간부 뭐.
그 28석 얘기할 때도 대형 버스라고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.
아, 28석?
사람들 몰라요.
아, 그 여러분들 이제 고속버스 타고 가실 때 그 대형 버스입니다.
카운티 아닙니다.
리무진 이제 좀 편안, 우등 차량, 좀 편한 차량.
모든 차량.
여기 딱
그래서 항상 실장님이 설명한대요.
아, 카운티 아닙니다. 카운티 아닙니다.
카운티 아닙니다.
저번에 저 28석 됐을 때도 오, 차가 크네요? 그러더라고요.
오늘 회의에서 정해야 될 게 촬영 계획
선부장 맞춰 한번 찍고 야시장을 내가 갔다 오면 되지. 나눠서 찍는 것도 상관없으니까.
나눠서 좋은 것 같아요.
교육 끝났어요? 교육 끝났어요, 교육?
내일 갑시다. 잠깐만요. 저희 해야 될 거 있어요.
뭐.
지금까지
아, 내일 테스트 한번 해보러 가거든요. 관광으로 괜찮을 만한 거 이렇게 좀 정리해가지고 이제 아침부터 오후까지 남부시장, 야시장 같은 경우는 주말이어가지고 어쩔 수 없고 그 외 나머지 것들은 저희가 해보려고 하는데.
너무 길어요.
조금만 하니까 짧게 하라니까.
그냥
이거 다 올려, 이거. 방금 했던 거 다 올려, 지금.
망간부!
오케이.
응.
망간부!
지금까지 망간부,
만간부
지금까지 망간부가 뭐야?
지금까지 하나, 둘, 셋, 지금까지 뻐스킹이었습니다.
<laughs>
오케이.
지금까지 망간부!